자, 이제 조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여기 이제 재료를 여기다 집어넣어서
네. 한약 재료를 여기 주머니에 넣고 계시네요.
이거 큰 거는 그냥 하고, 이 생강은 여기다 집어넣고, 마늘도 이게 부서지니까
네. 생강도 매우니까 마늘도 부셔져 버리니까.
여기다 넣고, 대파도 여기다 집어넣고,
네.
버섯은 그냥 먹어도 되니까.
네. 이 양파도 그냥 먹어도 되니까
양파는 그냥 대파도 뭐 되는데 여기 다 집어넣을 거예요.
재료를. 냄새가 아주 그냥 좋네요.
근데 가슴 닭 안심살이 너무 양이 적은 거 아닐까? <laughs> 한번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잡아매겠어요.
네.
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여기다 집어넣고요.
네.
오, 너무 많다 양이. 이렇게 넣고 여기다 잡아매야 돼. 안 빠지게 여기다 <laughs> 매야지.
네. 아무래도 될 것 같은데요.
매야지 안 빠져내려가. 속이 쏙 들어가는 것보다 이렇게 그냥 매놓는 게 더 좋더라고 해보니까.
요리조리 가면.
이렇게 잡아매고 이렇게 해놓고 그 다음에 이제 쌀을 넣을 거예요.
<laughs>
<laughs> 찹쌀 이걸 1시간 불려 놓은 건데 여기다 이제 다 씻어 놓은 거야.
음.
한 김을 넣고 양파 넣고 이렇게 넣고 이제 물 넣고 끓일 거예요.
홍삼 분말도 넣으셔야 돼요.
분말도 조금만 한 숟갈만 넣고
네. 됐습니다.
소금도 조금 넣고
네.
굵은 소금 넣어야 되겠다.
네.
굵은 소금을 넣어야지 더 맛있을 것 같아요. 끓일 때 물 넣어야죠.
물은 안 넣나요?
조금만 넣고 나중에 또 먹을 때 소금 넣어야 되니까 조금만 넣고 물을 넣고 불 켠 다음에 물 더 부어야 되겠죠?
네. 네.
한 30분 불 세게 한 다음에 끓인 다음에 이제 뜸을 들이면서 한 세게 한 10분 끓이고 약한 불 한 20분 끓이면 될 것 같아요.
그리고, 네, 네, 아, 네.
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
다음은 완성편이 되겠습니다.